미스터트롯 TOP6 전원이 방송에 복귀한다. 30일 오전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공식 카페를 통해 미스터트롯 TOP6 중 김희재님을 제외한 장민호, 영탁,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님의 격리 조치가 해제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라고 전했다. 이어 현재 멤버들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격리 기간 동안 중단되었던 활동을 재개할 예정입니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뉴에라 측은 김희재님의 격리 해제 시에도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라고 예고했고, 오후에 김희재의 코로나19 자가격리 해제 소식을 전했다. 뉴에라 측은 현재 김희재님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격리 기간 동안 중단되었던 활동을 재개할 예정입니다라며 앞으로도 방역당국의 코로나19 관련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여 사회적 방역 동참에 앞장서겠습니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TOP6를 아끼는 팬들에게 애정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했다. 앞서 지난 13일 TV조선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게스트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정동원을 제외한 미스터트롯 TOP6의 코로나19 검사가 진행됐다. 검사 결과 장민호와 영탁, 김희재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임영웅과 이찬원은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에 돌입했다. 이런 가운데 임영웅은 자가격리 동안 팬들을 위해 라디오 DJ로 변신해 눈길을 끌었다. 이날 임영웅은 팬들에게 여러분께서 써주시는 마음의 힘으로 TOP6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이 시간 함께 잘 걸어가고 있다라고 전해 감동을 자아냈다. 미스터트롯 TOP6의 팬들은 멤버들의 건강을 걱정하며 6명 모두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팬들의 간절한 마음이 닿은 것인지 TOP6 전원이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에 복귀하게 됐다. 해당 소식을 접한 팬들은 TOP6를 향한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한편 미스터트롯 TOP6가 출연하는 TV조선 예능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정동원의 훈훈한 자태가 눈길을 끈다. 32일 정동원 인스타그램에는 오랜만에 외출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정동원은 일상을 즐기고 있다.
그는 마스크를 써도 가릴 수 없는 훈훈함으로 팬심을 저격했다. 한편 뉴에라 프로젝트는 30일 오전 10시 20분 공식 팬카페에 미스터트롯 TOP6의 격리 조치가 해제되었음을 안내드린다라고 밝혔다. 이어 현재 멤버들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격리 기간 동안 중단되었던 활동을 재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미스터트롯 TOP6는 앞서 TV조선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했던 박태환과 모태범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자 검사를 진행했으며 이후 자가격리에 들어갔다.